2025년 5월 31일 한 달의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의 운세 속엔 당신을 위한 특별한 메시지가 숨겨져 있을지도 몰라요. 사소한 힌트 하나가 인생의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당신의 별자리는 어떤 운명을 속삭이고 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GD. 내 방식대로 밀고 나가세요. 계획한 일들로 처음에는 곤란할 수 있으나 점점 좋은 결과를 얻게 되네요. 성실함과 타인과의 신용을 지켜나가는 것이 문제 해결의 답이군요. 머릿속이 또렷해지고 판단력이 살아나는 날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려도 무리가 없습니다. 금전운, 뜻밖의 용돈이나 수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활용하세요. 연애운, 솔직한 감정 표현이 오늘의 열쇠입니다. 진심은 결국 통하게 됩니다. 1996. 힘든 일이 있다 해도 포기는 절대 금물. 친구나 선배의 도움으로 어려움을 해결해 나갈 수 있어요. 생각보다 빠르게 문제가 해결되고 성적이 오르는 등 좋은 일들이 생겨날 거예요. 1984. 친구나 직장 동료들과 술 한 잔을 마시면서 좋은 시간을 가져보세요. 대인 관계가 원만하게 진행될 거예요. 이성 간에도 나를 매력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네요. 1972. 변화와 발전이 따르는군요. 순리대로 사업을 진행해 나간다 하더라도 문제가 없겠군요. 주변을 돌아보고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마세요. 행복을 나의 가정 안에서 찾으세요. 1960. 가까운 산에 오르면서 긴장을 풀기에는 아주 좋은 날인 것 같네요. 잠깐이라도 시간을 내서 가벼운 등산을 하는 것이 좋겠어요. 남쪽에 있는 산이 좋으나 타박상을 조심하세요. 1948. 오늘 당신의 운이 순조로우니 부드러운 바람에 돛을 단 듯 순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생각만 해왔던 일들을 이루는데 전혀 문제없는 하루가 될 것 같네요. 1936. 사랑은 항상 부족하다고 해요. 받은 것보다 준 것에 대한 미련이 당신의 마음을 섭섭하게 하는 하루가 되겠네요. 대화를 통해 해결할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소띠. 나는 너를 찜 했어. 그동안 바라만 보며 노심초사 할 수밖에 없었던 내 사정을 신께서도 무심치 않으셨군요. 오늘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적인 자세를 취해서 인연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속도를 늦추고 스스로를 돌아보는 데 집중해 보세요. 여유가 행운을 부릅니다. 금전운, 씀씀이에 주의가 필요한 날, 충동구매는 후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연애운, 사소한 배려 하나가 관계를 더 깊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1997. 계획하고 진행하는 일들에 장애가 예상되는군요. 주변에 당신을 도와줄 사람도 없네요. 스스로 독립적으로 움직이고 노력으로 승부를 걸어보세요. 오늘은 나 자신을 믿고 움직이세요. 1985. 몸의 건강 상태가 저조하군요. 그로 인해 추진력이 저하되고 자신감도 현저하게 떨어질 수 있겠군요. 내일을 기약하며 경쟁을 뒤로하고 심리적인 안정을 취하세요. 1973. 내 연인이 아닌 다른 이성을 만나게 될 수 있으니 일찍 귀가해서 가족과 시간을 보내세요. 유흥이나 쇼핑 등으로 인한 과소비가 예상되니 사전에 예방해야 하겠군요. 1961. 오늘은 아무리 계획을 세운들 부처님 손바닥 아래서 맴돌 수밖에 없는 운이 강해요. 머리를 어지럽히는 일은 오늘은 잊으세요. 조급해하기보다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아요. 1949. 그동안 계획했던 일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기는 아직 일러요. 동족에서 귀인을 만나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니 조급해하지 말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이 중요해요. 1937. 문제가 있다면 당신의 고집일 거예요. 복잡한 머릿속을 정리해야 안정을 찾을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을 탓하지 말고 마음을 비워보세요. 문제를 찾는다면 일이 더 수월해질 거예요. 범띠, 호랑이. 오늘은 정신력이 강해지고 상대방도 나의 마음을 알아주는 화합의 날이군요. 사랑하는 사람이나 가족과의 해피한 시간 또는 중요한 미팅이나 사업상의 발전도 예상되는군요. 리더십이 빛을 발합니다. 주변에서 도움을 청하거나 믿고 따를 것입니다. 금전운, 재정적으로 안정된 흐름. 단, 투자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매력 지수가 상승하는 날, 자연스러운 모습이 가장 큰 무기입니다. 1998. 오늘따라 유난히도 상대방의 얼굴에 잡티가 많이 보이네요. 애정 전선에 살짝 먹구름이 끼어 있어 현실적으로 정신이 번쩍 들지도 몰라요.
후회와 갈등이 따르는 하루이군요. 1986. 애정전선에 문제가 생겼군요. 상대가 나의 마음을 헤아려 주지 못하네요. 나의 본업에 충실하세요. 오늘은 이성이 아닌 동성 간의 만남에서 위로와 유용한 정보를 구할 수 있어요. 1974. 사업상의 일은 평이한 날이나 가정 내에 신경 쓸 일이 생기겠군요. 시간을 쪼개서라도 집안의 문제점을 찾아 해결해보세요. 진정한 행복감은 나의 가정 내에 깃들어 있으니까요. 1962. 오늘 어떤 일을 하던 뚜렷한 성과를 기대하기는 어려워요. 당신이 애타게 기다리는 소식은 좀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네요. 쉽지 않겠지만 마음을 비우고 집에서 휴식을 취하세요. 1950. 가족을 위한 배려가 좋지 않은 결과로 나타날 수 있어요. 지금은 각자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되겠네요. 자식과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부드럽게 대화하세요. 1938. 당신의 모든 운이 제자리에 머물고 있어요. 무슨 일을 진행해도 결과가 좋지 않아요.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한 발자국 물러나서 마음을 비우고 또 다른 기회를 기다리세요. 토끼띠. 주변 상황이 본인에게 이롭게 돌아가고 있네요. 무엇보다 사랑의 기운이 싹 트는 날이군요. 서두르지 말고 여유로운 자세와 배려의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을 대해보세요. 감성이 예민해지는 날입니다. 창작, 예술, 감성적인 일에 좋은 결과가 예상됩니다. 금전운, 지출보다는 절약에 집중하세요. 작은 절제가 큰 이득으로 돌아옵니다. 연애운, 감정이 들쑥날쑥할 수 있으니 대화를 통해 균형을 맞추세요. 1999. 나의 매력이 최고인 하루이군요. 그동안 짝사랑했던 이성과의 만남이 예상되는군요. 행운의 여신도 무심치 않으셨네요. 오늘 멋진 만남을 만들어 보세요. 1987. 모든 면에서 평범하나 애정운이 최상이군요. 주위의 도움을 얻어 소개를 받거나 연인은 결혼할 운도 따르네요. 사랑으로 인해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고 가슴이 뛰겠군요. 1975. 화합의 날이군요. 누구를 만나든지 자연스럽게 대화가 진행되고 비즈니스 등 모든 거래가 잘 해결되겠네요. 사랑하는 사람과의 짜릿한 데이트도 예상되는군요. 1963. 어머, 메마른 가뭄 끝에 반가운 빗소리가 들리니 지금까지 했던 노력이 빛을 발하는 날이 되겠네요. 방심은 금물. 끝까지 긴장을 놓지 말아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1951. 사랑의 기운이 싹 트는 날이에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사랑하는 사람들의 건강이 아닐까 싶네요. 주변 사람들을 챙기며 나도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서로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1939. 이사를 계획하고 있다면 오늘 당장 진행해도 될 만큼 운이 좋네요. 하지만 많은 지출이 예상되니 서두르지 말고 계획을 세워 천천히 진행하세요. 여유를 가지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용띠. 골치 아팠던 문제가 해결되고 비즈니스에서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날이군요. 그러나 애정적인 측면은 심사숙고하세요. 센스있게 행동하고 다툼을 조심해야겠군요. 활력이 넘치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샘솟습니다. 주도적으로 움직이기에 좋은 날입니다. 금전운, 계획적인 지출이 필요합니다. 큰 돈보다는 작은 이익에 집중하세요. 연애운, 사랑은 타이밍. 오늘 고백하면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2000. 오늘은 상대가 누구이든 말싸움을 시작하지 마세요. 그로 인해 생각지도 못했던 시비가 생길 수 있어요. 중요한 만남이 아니라면 오늘은 학업에 열중하는 것이 본인에게 이로울 거예요. 1988. 지출이 늘어나고 생각지도 못한 사건, 사고가 생길 수 있겠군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곤 타인과의 만남을 자제하는 것이 좋겠어요. 일찍 퇴근해서 가족과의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1976. 나 자신에겐 이로운 것이 하나도 없으니 문제가 심각하네요. 선행을 베풀고도 인정받지 못하는 상황이군요. 현실적인 대안을 찾고 나의 본업과 이윤 추구에 집중하세요. 1964. 별다른 일 없이 가뿐하게 보낼 수 있는 날이에요. 혹시 계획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오늘 실천하는 것이 좋아요. 건강과 금전적인 면에서 상당한 도움을 받을 수 있군요. 1952. 한 번 참을 거, 두 번은 못 참나요? 서로 감정이 좋지 않아 목소리를 높일 수 있어요. 다툼으로 인해 상처를 주는 것보다 상대를 이해하고 참는 것이 앞으로 관계에 더 좋아요. 1940. 어머나, 주변 사람과 관계가 좋으니 하는 일마다 많은 도움을 주겠군요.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이 귀인이에요. 평소 고민했던 문제들이 해결되니 고마운 마음을 꼭 표현하세요. 뱀띠. 기혼자나 오랜 연인들은 권태감이 생길 수 있는 날이군요. 이성 간의 애정은 서로 함께 노력해서 만들어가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상대를 이해하고 보듬어주는 이해심을 보여주세요. 직감이 날카롭고 통찰력이 높아지는 날입니다.
결정을 미루지 마세요. 금전운, 수입이 안정적이며 뜻밖의 보너스 운도 엿보입니다. 연애운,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오래도록 마음에 남을 수 있습니다. 2001. 주변의 사람들로 인해 고생을 할 수 있겠군요. 작게라도 돈을 빌려주거나 내 비밀을 절대 발설하지 마세요. 오늘은 대인관계보다는 학업이나 내 일에 충실하세요. 1989. 오늘은 무엇을 하든 대가를 바라지 마세요. 내일을 기약하며 소신껏 성실하게 나의 일에 전력 투구하세요. 차후 당신의 능력을 인정받게 되고 반드시 좋은 결과물을 얻게 될 것이니까요. 1977. 타인과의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는군요. 마인드 컨트롤에 힘쓰고 나의 능력을 멋지게 보여주세요. 심적인 스트레스는 있으나 자신감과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날이니까요. 1965. 새로운 인연이 필요해요. 지금 만나고 있는 인연은 재혼의 상대로 적절하지 않군요. 미련이 남는다면 어쩔 수 없지만 상대와 잘 맞지 않는다 생각된다면 일찍 정리하는 것이 좋아요. 1953. 일이 힘들고 어렵게 진행되니 소득 또한 별 볼 일 없겠네요. 노력에 비하면 대가가 작다고 생각될 수 있겠군요. 하지만 먼 미래를 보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으니 기운 내세요. 1941. 고민이 있다면 나보다 나이가 어린 손아래 사람과 만나 의논해보세요. 생각했던 것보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주름살이 줄어들 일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더없이 좋네요. 말띠. 사업이나 장사는 회기를 띠게 되고 주변의 도움으로 문제가 해결되는 시점이네요. 다만 애정전선에 불안한 기운이 맴돌고 있군요. 확신이 서질 않는 상황이며 의구심이 생겨나네요. 에너지가 넘치지만 다소 들뜰 수 있는 하루입니다. 차분함을 유지하세요. 금전운, 지출이 예상보다 많아질 수 있으니 미리 계획을 세우세요. 연애운, 밝은 에너지로 주변 사람을 끌어당깁니다. 인연이 가까이에 있습니다. 2002. 그동안 기다려왔던 소식을 듣거나 멋진 연인을 만날 수 있는 날이군요. 무조건 미팅이든 소개팅이든 적극적으로 나가보세요. 내가 원하는 이상형을 만날 수 있겠군요. 1990. 매매나 투자, 계약 등의 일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며 이익이 생기겠군요. 나의 예지력이 뛰어나게 향상되고 나를 돕는 사람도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하고자 하는 일에 도전해보세요.
1978. 애정운이 매우 좋으므로 사랑하는 사람과의 멋진 데이트를 만들어 보세요. 바쁜 일상을 벗어나 진정한 행복감을 얻게 될 거예요. 단, 음주 가무 등으로 인한 과소비를 조심하세요. 1966. 와우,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고 있던 일을 계획한다면 아주 좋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혼자 고민하는 것보다 만나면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의논하고 유쾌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1954. 어머, 남쪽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겠네요. 많은 사람들에게 축하받을 만한 경사스러운 소식이에요. 들뜬 마음을 진정시키고 편안한 마음으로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1942. 혹시 황혼이혼을 고민해 본 적 있나요? 그동안 쌓아온 정이 얼만데. 설마가 사람 잡는 세상이니 안심할 수 없네요. 오늘은 부부의 정을 돈독하게 키워야 별탈 없이 지나가겠군요. 양띠. 주변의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문제없어요. 당신은 위기를 헤쳐나갈 능력자이군요. 결정적인 순간에 나를 도와주는 조력자도 생겨나니 앞으로 정진하는 하루를 만들어 보아요. 조용히 집중할 수 있는 날입니다. 외부 소음보다 내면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금전운, 큰 변화는 없지만 차근차근 모아가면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연애운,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하세요. 의외의 공감대가 형성됩니다. 2003. 잠시 혼자만의 사색과 주변 정리가 필요하군요. 무조건 앞으로 달려나가지 말고 잠깐의 휴식도 필요해요. 학업이나 일로 지친 마음을 친구들과의 만남 등으로 재충전하는 것도 좋아요. 1991. 매매나 주식 등 사고 파는 일에서 상당한 이익이 생기겠군요. 본인의 직감을 따르세요. 본인이 주관하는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어가니 행복감이 가득한 하루가 될 거예요. 1979. 사소한 말다툼으로 인해 망신을 당할 수 있으니 언행을 조심하세요. 타인을 경계하고 비밀을 털어놓지 마세요. 오늘은 무조건 경청하고 이야기를 들어주는 입장을 취하세요. 1967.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은 귀인의 도움을 받아 쉽게 풀어나갈 수 있겠네요. 걱정은 뒤로하고 자신있게 진행해보세요. 당신의 추진력과 귀인의 도움으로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1955. 오늘 높은 장소에서 마음을 비우고 아래를 내려다본다면 복잡했던 머리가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세요. 시간을 내서 가벼운 등산을 하는 것이 좋겠네요. 1943. 어떤 일을 다시 시작하기엔 아직 때가 아니에요.
급하게 진행한다면 일이 위태로워질 수 있겠군요. 지금 당장 시작한다 하더라도 방해가 있을 거예요. 신중, 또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원숭이띠. 오늘은 게으름을 뒤로하고 자신감 넘치는 행동으로 가장 왕성한 활동을 해야겠군요. 주저하지 말고 추진력 있게 진행해보세요. 귀인이 당신 주변에서 계획적으로 도움을 줄 거예요. 유연한 사고가 빛을 발합니다. 다양한 상황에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실속 있는 소비가 운을 끌어당깁니다. 똑똑한 쇼핑에 도전해보세요. 연애운, 센스 있는 한마디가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2004. 친구들과의 만남이나 이성 친구로 인해 하루가 바쁘군요. 지출이 많아질 것이나 어차피 써야 할 돈이라면 과감하게 베풀어 보세요. 오늘은 의리와 믿음이 쌓이는 날이니까요. 1992. 시간을 쪼개어서라도 사랑하는 사람에게 투자하세요. 내가 베푸는 것보다 훨씬 큰 사랑을 상대에게 받을 거예요. 자존심 따위는 던져버리고 진실한 마음으로 다가가 보세요. 1980. 몸의 상태가 저조하군요. 직장 동료들과도 신경전이 예상되니 마인드 컨트롤에 집중하세요. 잠시 혼자만의 여가 생활이나 휴식을 취하기에 최상의 날이네요. 1968. 오늘은 다른 사람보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이 필요해요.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힘이 날 거예요. 별다른 약속이 없다면 일찍 귀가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도록 하세요. 1956. 금전적인 손해를 볼 수 있으니 불안한 요소가 있다면 미리 손을 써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마음 상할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외출을 줄이고 언행을 조심하세요. 1944. 삶의 우선순위를 따진다면 나를 위한 시간이 아닐까요? 오늘은 더 이상 다른 사람은 생각하지 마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영화를 감상하며 마음의 안정과 여유를 찾아보세요. 받기. 와우, 진행하는 일마다 크게 인정을 받네요. 주저하지 말고 기회를 포착하세요. 순리에 역행하는 일만 피한다면 승산은 있군요. 오늘은 자신있게 재치있는 행동력을 보여야 해요. 일상의 패턴에서 벗어나 작은 모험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금전운, 수입은 안정적이나 불필요한 소비를 경계하세요. 연애운, 낯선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좋은 인연이 싹틀 수 있습니다.
2005. 학교를 결석하거나 무기력해질 수 있어요. 차라리 집에서 휴식을 가져보는 것도 건강상 유리해요. 몸과 마음이 지쳐있는 시기이므로 중요한 약속 등은 내일로 미루세요. 1993. 오늘은 유흥비나 생각지도 못했던 일에 지출이 생길 수 있겠군요. 집중력도 현저하게 떨어지니 마음도 피곤하네요. 오늘 같은 날은 집안 청소를 하거나 지출을 줄이는 데 집중하세요. 1981. 경쟁 구도의 상황을 만들지 말고 타협점을 찾아보세요. 누구를 상대하든 함께 협력하며 믿음으로 만남을 엮어나가야 본인에게 유리해요. 이성 간의 언쟁도 조심해야 하겠군요. 1969. 거래 관련 일거리만 늘어날 뿐 성과는 미미하네요. 기운만 빠질 뿐 어려운 일들이 사방에 널려 있으니 일정을 조율하는 것을 게을리하면 안 돼요. 우선순위에 따라 진행하세요. 1957. 오늘은 모든 계획과 약속을 취소하고 바로 집으로 가세요. 지금 상태로 외출하는 건 좋지 않아요. 집에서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며 피로와 긴장을 푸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1945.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나기로 했다면 일정을 미루거나 취소하는 것이 좋겠군요. 오늘은 집을 떠나면 좋지 않은 운이 따를 거예요. 특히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개띠. 오늘 같은 날은 최선이란 단어가 오히려 해답이 아닐 수 있어요. 후회와 상처를 받지 않으려면 일부 후퇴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현명하게 상황을 재파악하는 감각을 길러보세요. 책임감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면 인정받게 됩니다. 금전운, 지출이 예상보다 늘어날 수 있습니다. 가성비를 중시하세요. 연애운, 믿음이 깊어지는 하루. 오래된 관계일수록 더 단단해집니다. 2006. 횡재수가 있어 금전적으로 기쁜 일이 생기겠군요. 아이디어가 반짝이고 지혜가 쌓이므로 학문적으로도 성과를 올릴 수 있어요. 이성 친구로부터 뜻밖의 선물을 받을 수 있어요. 1994. 기다리던 소식은 오지 않고 혼란스러워지는 소식만 들리겠군요. 인연이 아니라면 빨리 포기하세요. 나의 본업에 전념해야 인정도 받고 마음의 안정도 찾을 수 있어요. 1982. 사고 파는 것에 불리한 운이 작용하고 있으니 자중하세요. 마음의 불안은 가중되니 정신적인 안정을 취하도록 하세요. 주변의 조력자를 찾아 자문을 구하는 것도 현명하겠군요. 1970.
집에서 시간을 보내기엔 아까운 하루예요. 별다른 약속이 없다면 오랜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만남과 인연에 있어 아주 좋은 날이니 기쁜 소식이 있겠네요. 1958. 어머나, 오늘 횡재수가 있네요. 남쪽에서 귀인이 나타나 금전적으로 큰 도움을 줄 거예요. 자식이 있다면 용돈을 받게 될 수 있겠네요. 덕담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1946. 오늘은 주위를 둘러보며 좋지 않은 일을 피할 수 있다면 피해야 해요. 싸움이 일어날 수 있고 금전적인 지출이 있으니 몹시 곤란하겠군요. 차분하게 주변을 관찰하세요. 돼지띠. 양쪽 날개를 잃은 듯한 아픔이 있군요. 나를 치고 올라오는 후배들에게 쓴 고배를 마실 수 있어요. 조화롭고 균형 있는 태도를 고수하면서 나 자신을 재정비해야 하는 순간이네요. 느긋하게 하루를 보내기에 좋은 날입니다. 무리하지 말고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금전운, 예상 외의 지출에 대비하세요. 계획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포근하고 따뜻한 감정을 나누기 좋은 날입니다. 가족 같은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2007. 나를 돕는 귀인이 곁에 있음을 명심하고 솔직하게 도움을 요청해보세요. 오늘은 독단적으로 움직이면 오히려 손해가 생겨요. 기다리던 기쁜 소식도 들려오는군요. 1995. 우울하고 권태감이 생기네요. 일상을 탈출하고 싶으나 해야 할 일은 태산처럼 쌓여 있군요. 일을 끝마치고 친구들과의 술자리에서 뜻밖의 정보를 들을 수 있으니 귀를 기울이세요. 1983. 몸의 상태가 저조하니 심리적인 압박이 생기네요. 가족에게 예민한 반응을 보이거나 언쟁의 소지가 있으니 말을 아끼세요. 조력자를 찾고 있다면 바로 가족 안에 있으니 의논해보세요. 1971. 어머나! 귀한 인연의 도움으로 머릿속으로만 계획하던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겠네요. 아이러니컬하게도 금전운은 좋지 못하나 재물은 들어오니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1959. 따스한 기운이 넘치는 반가운 소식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남쪽에서 귀인이 나타나 도움을 줄 거예요. 편안한 마음으로 상황을 지켜본다면 문제없는 하루가 될 것 같네요. 1947. 손아래 사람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가슴으로 느껴보세요. 당신의 작은 관심으로 시작된 사랑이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겠군요. 무엇보다 정이 넘쳐나는 하루를 보내게 될 거예요.